압박을 하겠다는 얘기고요. 타이어 게이지를 좀 빠르게 올리겠다는 계산이 있는 포지셔닝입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대만의 공격, 대한민국의 수비, 1라운드 대결. 자, 블루 선수의 위도우예요. 샤오린 선수의 겐지.
아마도 왕의 길보다 대만 입장에서 밀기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쪼나! 자, 뭐 사실상 대한민국 투수나 체제.
네, 그리고
와,
쪼나게 있기 때문에.
샤오린 선수 몰라요. 지금 여기 위도우가 있을 거라 생각한 사람 없거든요.
네.
이거는 진짜 옆으로 도는 겐지를 아예 한 방에 녹일 생각으로 보고 있었던 거죠?
네.
샤오린 선수가 굉장히 지금 눈치가 빨라서 대부분의 겐저스는 나가다 잡혔을 수도 있는데 바로 독 밟자마자 반사를 켜줬습니다.
블루 선수가 지금 파고듭니다.
네, 위도우는 힘들다고 생각해서 트레이서로 바꿨습니다. 진입 자체는 굉장히 잘해줬는데 마무리가
네. 쪼나!
오, 쪼낙!
될지. 와, 푸푸씨!
오!
와, 이걸 질풍참으로!
자, 샤오린 선수가 끊어주면서 2층 쪽 진영 깨고 있어요.
야, 잘해요,
네,
와!
대만!
진입 잘했어요.
와!
아니, 진짜 깔끔하게 진입했어요.
자, 카르페 메코.
안 돼, 카르페!
그래, 카르페 했어요. 카르페! 카르페가 막나요.
와.
와, 카르페!
카르페가 카르페!
야, 이거는 진짜, 이거는,
세명!
체력 24로 3명 잡고
저는, 예!
와, 카르페!
있거든요.
아,
와,
하나! 와, 이걸 막았어요.
이거 저는 진짜 저 대만에 엄청 놀랐거든요. 이게 이런 진입각을 보여주는 돌진 조합이 많지가 않아요.
네. 네.
근데 이걸 카르페가 막은 거죠, 사실.
이건 다시 봐야죠. 지금 체력을 보면 24에서 여기서 <laughs> 방벽 생성기도 굉장히 잘 썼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간중간에 메코 선수가 또 케어를 잘해줬어요.
와! 네.
와, 순간적으로 페인트가 방벽 깔아준 것도 정말 좋아. 어우!
자, 페이트. 자, 2층 쪽으로 다시 한번 들어왔습니다. 리베로.
결국 타이어가 오네요.
네.
야,
93. 왜 기둥 쪽.
와!
오, 카르페!
진짜 대단하네요.
네. 슈퍼 플레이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아, 정말
아우, 못
도망친.
체력이 얼마 남지
나가죠, 못 나가죠.
못
아,
이거 못 나가.
나가요.
꼼짝마!
못 나가면 꼼짝마.
그래도, 아중에 슈퍼 세이브.
나가네요. 네. 여기서 끝까지.
아, 네, 열심히 살려봤지만
아,
네.
결국 엔딩은, 네, 똑같았어요.
결자 해지. 잡아내면서 추가 킬. 오.
와, 진짜.
와,
네.
이게 정말 대만이 뭐 못 들어가고 있다, 진입각이 안 좋다 이게 아니라 그냥 정말 카르페 선수가 잘 쏴요.
예, 저는 정말 대만은 생각보다 너무 잘한다는 생각이 좀 계속 드는데 카르페가 이거 리그 때보다 더 매서운데요, 오늘?
네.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카르페 선수 혼자 풀어줍니다. 카르페를 막지 못하면은 대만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겐지 상대로 저렇게 앞에 걸어나가는 것 자체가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인사까지 하고,
아, 여유 있어요. 그리고 상대 위도우가 없다면 결국 나에게 붙어야 되는 거니까 거길 바라보고 있다 에임으로 그냥 승부를 보는 거죠, 지금.
네, 샤오린 선수의 용검이 준비가 돼 있고요.
네. 와, 카르페!
카르페.
아, 너무, 너무 잘 쏘는데요.
와. 네.
아니, 이게 어떻게 보면 리베로 입장에서는 타이어를 굴려야 되는데,
네, 더 밟았어요, 텐텐은.
와!
야!
카르페!
야, 이 두 번째 뭔가요, 이거?
네, 카르페 매드 무비.
와!
지금 영화 찍어요, 카르페.
아, 입구 커터로 지금 가고 있어요.
야!
네.
자, 이번엔 전진해서 대문 위로 올라갔습니다. 자신감이거든요.
진짜 전 세계에 그냥 증명하네요. 카르페가.
네.
예, 본인의 위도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 건지 정확하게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바라보고 있는 카르페. 아, 이거 못 들어오겠는데요.
일단 발키리 끼고 달고
아, 카르페!
아, 진짜.
오하이오!
그리고 용검을 초월리가 또
야, 와, 아니
아,
잡았어요.
겐지를 잡았어요.
카르페!
와, 카르페.
겐지까지 잡았어요.
자, 끊어내고 있습니다. 이번에 못 들어와요. 남은 시간 23초. 자, 리베로 선수도 텐텐 끊어내고요.
네. 아, 결국 대만이 답답하니까 궁극기 쓰면서 들어온 타이밍에도 대처를 너무 잘해서
네.
야, 진짜 아누비스 신전이 아니라 카르페 신전이네요.
카르페.
완벽하게 혼자 말도 안 되는 에임을 보여줬습니다.
아, 이거 비거점 구경도 못 해보겠는데요.
네. 사실상 이 신전의 신은 카르페예요.
그러니까요.
네.
자, 마지막 마지막.
라고 말하기 무섭게.
이번에 그래도 쪼낙 없습니다.
네. 거의 이제 카르페 선수 뚫어야 돼요. 텐텐. 저 메코.
아,
자, 잡아줬고요.
아팅 잡았습니다.
마무리됐고요.
여기 카르페 잡았어요?
일단 거점에 겐트가 모두 들어온 상황이라서 네, 궁극기도 별로 없는 대한민국이 막아내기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네. 아크가 리베로 선택. 네, 이번 뚫어야죠.
자, 무리하지 말고 비에서 막을 생각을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네. 자, 아팅과 샤오린 선수 아직 끊어내면서 추가 킬로 A 거점을 얻어냈습니다. 주어진 시간 4분이에요.
네.
카르페 선수가 정말 위도로 맹활약을 했지만
네.
네.
마지막 난전에서는 네, 딜하기가
그렇죠.
네.
네.
좀 힘든 각도였어요.
장지수 해설이 막았죠?
오. 말하자마자
하자마자 뚫렸어요.
이렇게 돼가지고요.
와.
이것 도 못 보겠죠? 하다가
네.
네.
뚫렸어요. 네, 보고 있네요.
카르페보다 위네요, 장지수가.
네, 바로 이것 좀 봅니다.
네.
자, 샤오린. 자, 그래도 마지막에 집중력 발휘하면서 뚫어낸 성공을 했거든요. 카르페 선수가 파라, 리베로 선수 브리기테.
아, 피교체도 빨라요.
자, 그래서 이제 이번 싸움 3분 24초를 벌었습니다. 사실 좀 완막당하는 그림에서 마지막 집중력이 발휘가 됐습니다.
네.
대만.
자, 샤오린 선수의 용검이 오늘 굉장히 약하다.
영가!
아, 페이트!
아, 네.
야, 이거 물고 맞았어요.
무리했어요, 이거는. 네, 각이 좀 안 나왔는데.
사실, 아, 맞아요. 그리고 너무 보이는 용검이었기 때문에, 예, 탱커들이 바로 반응을 할 수가 있었고요.
네. 네.
이러면 겐지를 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무리해서 용어까지 썼는데 또 쓰게 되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됩니다.
그렇죠. 이건 빼야죠.
블루와 와요.
예, 브리기테까지 있는 걸 봤기 때문에 이걸 안 빼면은 욕심이고요.
네. 조나스 선수의 궁극기.
빼고 싶은데 좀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조합을 어떻게 바꿀지. 그래서 2단 스왑을 했고요, 결국에.
네. 지연과 궁극기 속도는 한국이 빠르죠. 남은 시간 2분 38초.
근데 원하는 싸움이에요. 지금 블루 선수가 다시 맥크리를 들었다는 얘기는 카르페는 언제든지 위도우로 또 바꾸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이거는 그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반길 만한 픽의 변화 흐름이고요.
이렇게 되면 샤오린 선수가 잘해줘야 돼요. 한 번 들어오는 걸 걷어내야 어쨌든 블루 선수가 딜할 수 있거든요.
네.
카르페 선수가 여기서 프리를 넣고 있고 입구 쪽으로 돌파를 못합니다. 포화 장전.
아, 근데 각을 잘 봐요. 지금 기둥 옆에서 충분히 지금 딜 넣고 있습니다.
네. 각을 내주지 않으면서 여기 상대를 잡아냈죠. 컨트롤 좋아요.
베이스 선수가 일단 힐러 라인을 분리시켜 놓긴 했는데
네.
네. 차라리 지금 카르페와
와, 포화, 와.
와, 좁은 길.
네. 페이스 선수가 이격시켜 놓은 걸 뒤쪽으로 잘 돌아 들어가서 마무리했어요.
네. 자, 3명 끌어내면서 이번 턴의 공격도 막았습니다.
네.
카르페. 아팅 선수까지 무너졌어요.
와, 근데 A를 뚫리긴 했지만 지금 보시면 조합의 변경의 흐름 자체가 굉장히 빨라요. 그냥 뭐 위도를 들 수도 있습니다만 난전 형태가 나올 수도 있고 달려드는 그 윈스턴의 어떤 대응하기 위해서 섬광에 있는 맥크리로 결정을 했네요.
네. 네, 카르페. 이번에 맥크리.
맥크리 싸움에서도 안 밀린다는 자신감이 있으니까 빨리 포화 쓰고 바꾼 거거든요.
네, 집결도 조금 쏩니다. 대한민국.
궁 상황이 너무 좋아요. 샤오린 선수 먼저 잡히면 집결 차이도 나는 상황이고 뭐 메코 선수가 들어올 때 자폭 노려봐도 되고요.
네.
이거 방 쪽으로 노려볼 수도 있겠는데요.
네. 아, 카르페 선수 센스가 미리 이쪽으로 돌아올 거 알고 지금 숨어있고 콜 받고 와,
들어가서 하나. 와! 와, 섬광
아, 진짜
카르페
원샷!
카르페!
야, 섬광샷!
걸리면 기지로!
와!
아, 최고의 얄미운.
와, 그리고 조합 바꿔서
예.
네.
와, 정말 너무 잘합니다.
맥크리 잡고 섬광변수 없앤 다음에 트레이서로 난전 마무리.
잡아내요. 네.
그리고 진짜 카르페가 이번 세트도 뭘 보여줬냐면 지금 벌써 5번째 영웅이에요.
네.
영웅을 5번째 쓰고 있는데 다 다른 영웅으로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그렇죠.
센스가 너무 좋아요.
이번에 솜브라 타고났죠.
누가 저런 생각을 했어. 기지 옆에 숨어있다가 상대 맥크리 잡고 트레이서로 바꿔
그렇죠.
네.
나오는.
예, 헤드를 때린 것보다 상대의 흐름을 예상하고 섬광 헤드, 그 다음에 트레이서 변경. 너무 잘하네요.
네.
지금 이거는 해킹 변수 넣는 거죠.
그래서 이 자폭인데요. 카르페가 탈퇴 끌어내고.
아, 네. 리필하는 거 바로 막아주고.
와. 자, 이 위치를 잃지 못해요. 자, 바로 뒤를 잡아주면서 계속 견제하죠.
아, 해킹. 잘
해킹해주고.
아,
도망갔어요. 그리고, 아.
네, 빼줍니다. 얄미운 플레이.
정말 얄미운데요.
네, 추가 시간이거든요. 와.
근데 워낙에 자폭 날리던 테테 선수 리필도 막고 블루 선수 석양 쓰는 거 해킹으로 캔슬하고 하는 거라서 무난히 막는 그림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물론 다른 라인도 오늘 굉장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유독 이 카르페 선수가 지금 굉장히 빛나요.
지금 뭐 다 잘해주고 있긴 한데 진짜 중요한 장면에서 카르페 움직임이 일단 너무 좋은데다가 이번 아누비스 신전만 5개의 영웅을 소화했는데 5개의 영웅으로 다 캐리했어요.
네. 마무리.
까지는 이번 그룹 스테이지 보여줄 수도 있다고 봐요.
네. 2라운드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공격, 대만의 수비예요.
돌진 조합을 염두에 두고 이제 제냐타 대신에 브리기테를 섞어줬는데 이건 대한민국이 잘 들어가기만 하면 브리기테가 붕 뜰 수도 있어요.
네.
네.
어제는 카르페가 보고 바꿀 수도 있기 때문에요.
어우, 샤오린.
오우! 샤오린.
네, 메르시를 잡아서 약간 어색해졌죠.
네. 블루 선수는 카르페 선수 보여준 거 그 이상을 보여줘야 돼요.
2층 쪽으로 들어오는 거 봅니다. 뒤에서 블루 선수 프리딜 페이트 달렸고 카르페.
잘해요. 대만 지금 반응 좋습니다.
오!
네, 깔끔하게 브리기테 앞서서 정리하고 무엇보다 정리한 것도 좋지만 직결 게이지와 타이어 게이지를 많이 채웠다는 게 대만한테 지금
네.
네.
정말 좋은 점이죠.
샤오린 궁극기 바로 돌아와야죠. 88%예요.
그리고 딜러 혼자 뭔가 독단적으로 이제 앞라인에 한 명 케어를 받으면서 공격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움직이면서 이제 상대의 움직임에 따른 대응이 되게 빨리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카르페가 아까 전 수비에서 좋은 모습 보여줬던 위도우를 꺼내 들었습니다.
네.
앞라인이 난전 만들면 본인이 그 좁은 딜각으로 킬을 내겠다.
네.
자, 이럴 때 카르페 킬이 나와야
자, 2층
타이어!
되는 건데 타이어!
샤오린
와, 카르페!
카르페!
타이어.
와, 쪼낙 발차기!
어쩌라!
와!
이걸 또 쪼낙이!
쪼낙! 쪼낙! 그걸 블루가 카르페 잡았어요?
와, 발차기로
쪼낙!
아, 이거.
타이어 깨는 건 처음 봤어요.
네. 카르페가 없으면 쪼낙이 신하죠? 네. 샤오린 선수 잡아주고요.
아, 이거는 카르페도 대단했지만 쪼낙이.
네.
너무 침착하게 대응했죠, 이거는.
아,
페인트 들어가면서 여기서 흔들어주고 원시의 분노 시전하면서 몰아냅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대만 팀이 연습 과정이 없었겠죠. 타이어가 왔으면 막아야 되는데 갑자기 젠야타가 타이어를 터뜨려?
네.
이런 건 연습 경기 때 없었죠.
그렇죠.
그리고 또 잠깐 딜각 나왔을 때 또 카르페 선수가 오하이오 선수 잡아주면서 어쨌든 리베로 선수와 페이스 선수, 메코 선수가 들어가기 좀 편하게 만들어준
예.
네.
슈퍼 플레이가 정말 많이 나왔어요.
A 거점 뚫어냈고 이제 B 거점 쪽으로 갑니다. 남은 시간 6분이에요.
6분 동안 한 칸.
와, 예.
물론 지금 궁극기를 좀 쓰면서 뚫어내긴 했지만 어쨌든 용검은 더 빨리 도는 상황이고요.
네. 리베로 선수 60%, 반타이밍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블루 선수에 비해서요. 카르페 선수 맥크리. 쪼낙 선수가 뒤에서 노리고 있죠. 자, 정문 쪽.
네, 지금 일단 리베로 선수의 용검 채우고 발키리 용검을 들어가겠다는 생각이거든요.
네.
어쨌든 오하이오 선수가 지금 젠야타가 아니기 때문에 박밀 한 번만 견디면 된다.
와.
이 생각.
여기서
네, 근데 생각보다 리베로 선수가 지금 용검을 못 모아서 발키리 일단 먼저 누르고 용검 턴이 핵심입니다.
네. 그리고 메코가 자폭각을 만들어서 강제로 용검에 밀어넣을 수도 있어요.
96% 리베로 용검 장전됐어요.
왔어요.
자, 이번 싸움으로.
이제 한번 regroup하고
예. 그리고 앞라인 쪽에서 박밀이 빠졌는지 봐줘야 돼. 그러니까 먼저 페이트가 띄워준 거고 이거는.
네. 그렇죠. 위에서 페이티가 좀 전면에 서 있고 리베로 돌아갑니다. 옆길로 가요.
안전하게 가는 건 좋은데 그 사이에 블루 선수도 지금 용검이 차올라서 쪼낙 선수와 카르페 선수가 한번 막아내야 될 필요는 있어요.
네.
그렇죠. 하지만 그 대한민국 조합에는 섬광 변수가 있기 때문에 자, 좀 더 봐야 되고요.
네.
잘 들어갔어요.
리베로.
리베로 용검 위에서 와요 와
각 좋아요. 각 좋아요.
리베로!
이거.
아, 메카 타는 거에 샤오리 갔어요.
네, 샤오리.
자, 반면에 블루는 지금 재미를 못 봤죠?
자, 이번에 끌어내고 두 명 잡아내고 자, 리베로 들어가면서 이번에는 디바죠 메카도.
네, 워낙에 지금 유리한 상황이라 네, 텐텐 선수 리필도 실패했고요.
네.
자, 한 칸이거든요.
실패했죠. 자, 카르페가 여기서 메르시 끌었어요.
네, 이거는 많이 유리한 그림인데, 아, 오하이오 선수도 섬광 이후에 포커싱.
3명, 4명.
아, 대한민국 잘하네요.
네, 카르페 잘
예.
네, 한 칸 한 칸 세기 박자.
쏘고.
아, 근데 이번 경기 경기력은 진짜 좋았습니다.
아,
네.
레킹볼이 굴러 들어오긴 했는데 이건 뭐 시간 문제고요.
그렇죠.
자, 벗어나고,
그러면서 여기서 하나 잡아주면 되거든요. 레킹볼은 그냥 여기서 아, 햄스터 터졌어요.
그리고 점점 힘 빠질 수밖에 없죠.
카르페가 잡아줍니다. 위에 남은 텐텐 잡아내고.
정리 당하는 그림.